어, 이렇게 또 같이 등장하는 건 처음입니다.
<laughs>
자, 두 번째 게임도 역시 한국어만 쓰실 수가 있고요.
아, 제가 첫 번째 게임 질 때 너무 <laughs> 고전했어요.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이게. 어, 아무래도 이게 우리가 볼링이 진짜 용어가 다 거의 다 이렇게 막 영어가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거를 막 어떻게 해서든 한국말로 이렇게 풀이하려다 보니까 좀 매끄럽지 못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이게 막 말하고 싶은데 말을 안 하게 돼. <laughs>
어, 아니면 두 번째는 그냥 정상적으로 하고 어떻게 점수를
음, 음. 그럴까요? 그런 옵션도 한번 있어, 원래?
괜찮으십니까?
아니, 만들면은 되는 거지 뭐.
네. 네.
어.
그리고 또 내기를 또 첫 게임에 못했기 때문에 내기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뭐, 뭐를 할까요?
어, 일단은 뭐 원하시는 거 혹시 있으신가요?
아, 내가 그때 밥 내기에서 내가 져서 내가 밥을 샀었는데, 아, 밥 내기? 아니, 뭐, 또, 또 어떤 걸 뭐 할까? 오만 원 빵 이런 거야?
오! 어,
오십 번 하면 돼, 이거. 얼마, 얼마, 얼마 모았어요, 여기?
지금 사만 몇천 원 정도 있습니다.
이거 그냥 빼서 쓰자, 오늘. 어, 이거 빼서 써, 오늘.
저번에 <laughs> 박상필 편아님도 어, 돈 내기밖에 없는데 이렇게 하셔가지고.
어, 그치. 거의, 예, 뭐든 내기가 이렇게 뭐가 걸려야 재밌어요.
네.
그죠? 음, 뭔가 빨리 걸어봐요.
음, 저는 일단은 구독자분들 드릴 거기 때문에 괴물덤리스 유니폼 걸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음, 저도 일단 하나는 챙겨왔어요, 오늘.
아, 아 그리고 여러분 첫 게임에 말씀을 못 드렸는데 여기 제이케이레인즈 어, 김종근 대표님께서 또 구독자분들 또 선물을 주라고 하셔가지고 또 선물을 또 많이 받아놨어요.
아. 음. 음, 깜짝 이벤트.
네, 그 선물은 제가 근무하고 있는 충주 나이스 볼링장 네, 오셔서 구독 인증을 해주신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
네, 많아요, 그죠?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네.
저 아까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음. 통이 크셔.
어, 그러면 유니폼.
유니폼? 유니폼은 일단은 구독자분들한테 드리는 거니까 드리는 거고.
네. 아, 저희 둘.
어떻게? 만발이 한번 갈까요? 만발이?
<laughs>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아까는 우리 윤프로가 먼저 쳤으니까 두 번째 판은 제가 먼저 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원래 하던 대로 가요.
네.
음. 아직 시작 안 했잖아.
네. 아, 한국어만 쓰기요?
어, 해요.
어, 알겠습니다.
해봅시다.
그러면 이번엔 첫 프레임 말고,
음. 바로 가?
네, 바로.
<laughs> 알았어.
네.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시작입니다.
아, 우리 처, 처음 경기가 너무 점수가 저조했어요. 이번에 좀 높은 점수가 나올 수 있도록.
점수를 한번 어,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개!
어, 많이 보던 자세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거 집중할 때 나오는, 간절할 때 나오는 행동이죠, 이게?
네.
오, 좋아요.
와. 와. 이제 여러분 파악이 다 끝났어요.
음.
집중만 하면 됩니다. 이제 말도 술술 잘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이런 행운이!
와. 도전 성공. 어, 구 번이 조금 늦게 어, 떨어지면서
제가 좀 팔이 요번에 이렇게 안으로 들어갔어요. 실투였는데 이거를 받아주네요.
저건 설명을 못하겠어요.
음.
그 저기 어, 어, 아,
<laughs> 오.
어, 조금 얇았어요.
그러니까 약했던 것 같은데 저걸 또 받아주네.
네. 제가 또 엄지가 없지 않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회전이 아무래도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
음. 나는, 나는 부러운 게 이제 저희는 이거를 착용하고 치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아, 보드.
그러니까요. 착용하는데 나중에는 이제 게임 수가 많아지다 보면 엄지가 많이 아플 때가 많아요. 부을 때도 많고.
음,
근데 그럴 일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되게 부러워.
네. 이제
음.
어, 말을 못 하겠네. 이 엄지가 그 빠지는 그, 어, 그게 있어요, 여러분. <laughs> 말을 못 하겠어.
유도를 하는데 안 넘어오네요, 여러분.
네. 야.
잘 피해가네.
네. 엄...
이제 막 국가대표 선발전이라든지 뭐 이런 우리 대회도 조금 많은 게
이거는
투구를 해야 되는 그런 게 많아요. 그럴 때 엄지가 되게 아플 때가 많거든요. 아, 그럴 때 좀 부러워.
와.
아우, 잘 피해간다.
큰일 났어.
왔어, 왔어. 아, 너무 멀리 갔어요. 어! 어! 이게 뭔가요? 오늘,
기분 좋은 나머지 또 영어를 썼습니다.
오늘 또 운이 좋네요.
아,
아, 네, 그 쥐는 거에 집중하라 저 공으로 안 쓰려고 그랬는데 어쩔 수 없이 쓰게 되네. 아하.
어, 무슨 일이죠?
원래 같았으면 이렇게 싹 쳤을 텐데.
음,
오호, 처리는 또 잘하네. 하, 그러니까.
처리 열심히 해야 돼요, 여러분. 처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아, 다섯 개 쳤어, 나.
어, 오늘 오, 이상한 게 많이 나옵니다.
아, 지금 구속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 어, 이거 봐봐. 또 만, 만 육천백구십일 나왔어요. 분당 회전수가. 가끔 얘가 놀랄 때가 있어.
오, 자, 공 바꿀게요. 번개,
역시.
번개.
어, 끝까지 기대를 해봤는데.
어, 문자가 아직도 살아있네요. 문자가.
아, 이번에 한 개가 더 나갔으면은 기회가 거의 희박한 거였는데.
어, 위험했죠. 네.
아.
오.
와, 번개 좋아요. 번개.
번개 공 이름이 뭐라고요?
이거 이게 주황색 파란색 섞였다 그래가지고.
안 넘어오네. 오늘 중에 제일 잘 친 것 같아 지금.
와, 진짜 와.
와우. 내가 봐도 잘 쳤어.
이게 잘했다라고 이제 말하는 그것도 영어라서
<laughs> 아, 그러니까. 아하, 멀어요, 멀어요.
여기가 여러분 밖에만 나가면 안 들어와요.
아까도 요쪽에서 실수했었는데, 그죠?
네. 바깥으로만 나가면 안 와요.
야, 또 처리는 잘하네. 우리 아직까지 없죠, 없죠?
네, 한 번도 없어요. 한 번도 없는데 지금 제가 뺏겼어요.
띠용.
너무 많아요.
두 개. 좋았어.
큰일 났습니다.
아, 이러면 좀 어렵다고 봐야지. 그죠? 빠른 포기.
그래도 아직 다치면 어우.
나는 이백사십 점대야, 지금. 오.
어, 오늘 처음 나왔어요, 참치.
좋아요. 참치.
제가 두 마리를 키우거든요. 근데 오늘 한 마리밖에 안 왔네요.
아! 아까 처음 대결에서도 여기 아홉 번째 이, 이렇게 해놨던 것 같은데. 아하. 이래서 끝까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죠? 아, 튀어나올 줄 알았는데 안 튀어나오네요.
자, 이러면 기회가 있어요.
기회가 있는데 그걸 그렇게 안에다 놓나?
힘 빼고 치세요, 여러분.
<laughs> 힘이 그냥 잔뜩 들어갔어요. 이번에 하나 치려고. 아, 참 쉽게 갈 수 있는 경기를 제가 이렇게 어렵게 가네요. 어, 그래도 아직까지는 좀 여유가 있어요.
올! 아, 아, 위험해.
마, 마, 많이 나온다.
전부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와.
아, 이건데, 그죠? 아, 와, 참 아쉽네.
그러면은 이제 어, 경기는 끝이 났다고 봐야죠.
요거 한 개로 끝이 났네요. 승부가 났습니다. 아, 이번에 좀 두꺼웠는데 들어가네요.
집중. 집중의 자세.
<laughs> 돈 걸렸잖아요, 돈.
아, 맞. 그러면 이제 그, 어, 왕, 왕의 투구를 또 하시라고, 왕의 투구를 하시라고 제가 먼저 치겠습니다.
음. 아, 알겠어요. 오, 좋아요. 아, 중간중간 찬스가 좀 있었는데 말이죠. 아, 하나 나왔네요. 아, 이게 방심하면 하나씩 나온단 말이야.
이게 쉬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말하는 것도 그렇고, 여러분, 볼 치는 것도 그렇고.
어허. 기왕 이렇게 된 거, 이렇게 잡는 거 한번 보여줘요.
어, 알겠습니다. 일단은 끝까지 처리를 하는 모습을 또, 저걸 어떻게 잡아야 되지?
음.
어, 여러분, 이 팬입니다.
이 번, 십 번.
어, 이거 막판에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기부 많이 하는 거죠, 뭐, 여기.
오!
됐어. 졌지만 기분은 좋아요.
그렇네요. 실수가 하나도 없었네.
네. 전체 처리.
그렇지.
리플레이 보시겠습니다. 이야.
돌려보시겠습니다 해야지요. 다시 보시겠습니다. 뭐 이런 거.
와, 잠깐만. 와, 그 잠깐 짧은 순간에 한 네 번 한 것 같아요.
지금 후다다가
이야.
내 돈 내면 되지 뭐.
큰일 났다. 나이스!
내가 봐도 잘 쳤어 이번 거.
네. 끝났기 때문에 끝난과 동시에 나이스를 한 거예요, 여러분. 이건 적립이 아닙니다. 이야. 내기를 할 때는 졌네요.
아...
그래도 괜찮습니다. 올커버를 했기 때문에. 어.
아니 보니까 여기 만 원짜리가 한 개도 없더라고요.
제가 일부러 다 바꿨습니다.
아, 제가 이번에 만 원짜리 내기에서 이겼거든요, 여러분.
천 원짜리로.
요분한테 제가 이겼어요. 여기다 기부하겠습니다.
어? 진짜요?
어?
어. 아.
만 원짜리가 없어.
아. 아.
아, 이건 진짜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거야.
기부라는 말만 들었습니다.
어.
제 돈이 있네요.
그러니까 이건 내가 기부하는 거야, 내가.
<laughs> 그렇죠.
여기한테 따서 여기 이렇게.
아, 이, 알겠습니다. 아, 김효미 프로님은 이백사십오 점, 저는 이백십일 점으로 김효미 프로님 승리. 이게 저번에 빅볼에서 촬영을 했을 때도 한 판은 이기고 한 판은 졌는데 이번에도 한 번 이기고 한 번 졌습니다.
아, 어떻게 한 번 더 가야죠?
어, 그럼 이 승을 가리기 위한 네.
아, 갑시다.
네, 최종.
바로 갑시다.
어, 세 번째 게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니, 이렇게 추운데 땀이 나요?